직접 찍어온 짤들을 볼 텐데 살짝 스포를 좀 해주세요.
서로, 네, 서로 스포 한번.
어.
저는 저희 방구가 제일 잘하는 그 표정 연기를 담으려고 굉장히 열심히 했거든요.
방구. 아, 그러니까. 아, 기대된다. 아.
깐 가나요? 깐 가나요?
아, 깐
깐?
깐까지.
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깐맛, 깐맛, 어, 깐맛 기대하겠습니다.
어, 기대된다.
저는 살짝 해피의 귀여움을 맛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,
음, 저, 저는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.
오!
아, 그래서 게스트와 콜라보레이션 영상을 촬영했기 때문에
아,
게, 그 게스트가 아이예요, 어이예요?
오.
아, 아 게스트.
게, 진짜 게스트.
게스트.
게스트가 있어가지고.
아이 게스트, 역시.
예, 예.
오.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그 약간 감동.
갑자기, 어.
감동.
제가 그런 연민에 좀 약하거든요.
어.
어쩐지 아까 박물관 들어오는.
연민에 약하다.
안녕, 내가 소개할 때 하는데 갑자기
<laughs>
혼자 갑자기?
진짜로?
제가 그런 거 좀 정이 과몰입이 좀 심해요, 과몰입.
맞아.
터치하시면 강아지가 튀어나와서 여러분들을 박물관 안쪽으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.
어, 진짜요? 아, 나도 하고 싶었는데.
네.
우와.
그래서 지금 저를 잘 따라오세요라고 하죠. 같이 따라가셔야 됩니다.
어,
어.
네.
귀여워.
우와!
와.
어, 너 나 어,
같이 따라가셔야 됩니다.
어.
귀여워.
우와!
와.
어, 너 나 벌써 약간 눈물 날 것 같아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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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
어, 나 너무
개자리들이 많다, 개자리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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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물 날 것 같아.
과몰입해가지고. 뭔지 알죠, 이런 거. 아, 나만 그래? 나 뭐 이러.
아, 근데 저, 저거 뭐예요, 저거 지금? 저거 뭐예요, 저거 지금?
어머, 저거 뭐야? 어머, 저거 뭐야? 어머, 저거 뭐야?
저게 그건가 보다.
일 등 선물.
일 등 선물.
일 등 하면 주는 거.
예.
지금 살짝 제가 봤을 때는 조금 그래도 약간 좀 나간다.
음, 어,
예.
음.
나간다.
가격대가.
예, 예, 가격대가, 예, 예, 예.
값어치가, 값어치가 나간다. 어, 어, 지금 뭐 어떤 뭐.
값어치가 좀 나가고.
루다 씨.
네.
방구네!
어, 루다와 우리 방구의 우리 짤부터 한번 같이 시청해 보도록
아, 제가 먼저 해도 되나
기대된다.
하겠습니다.
싶어요.
짠.
다들 기죽으시면 어떡하나.
방구야!
방구야, 우리 짤을 만들어야 돼, 짤. 너 표정 잘하잖아. 방구야. 방구 깎아? 방구?
방구 표정 모음집.
어, 뒤에도 방구예요?
아니요.
어, 뒤에도 방구예요?
아니요. 모르는 가, 모르는 가,
모르는가?
아, 루다 씨 <laughs> 방구인 줄 알았어요.
방구.
모르는 강아지. 너무 귀엽다. 방구? 방구?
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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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아! 활짝 웃네, 방구가.
시크! 무념무상.
평소에 집에 있을 때 이거 제보하신 거구나.
맞아요.
예민, 예민, 예민. 아.
아, 건들지 말래.
방구 저런 모습이, 방구한테 저런 모습이 있었어.
그렇죠.
눈치 보는 거야?
아, 너무 귀여워.
아, 귀여워. 행복해, 행복해.
저 밑에 제 얼굴이에요. 너무 귀여워.
어, 이모티콘 나올만 하네.
그쵸? 너무 귀여워. 내 새끼 짱, 내 새끼 짱.
아, 방구에게 저렇게 다양한 얼굴이 있었다니, 야.
아, 박수, 박수.
감사합니다. 방구야, 잘했어.
진짜 이거는 하루 동안 열심히 찍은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이건 하루가 아니야.
맞아요.
이거는 뭐 몇 날 며칠 이거 계속 방구를 스케치해온 모습을 또 담으셨잖아요, 지금.
맞아요.
제가 볼 땐 그리고 살짝, 살짝 보니까 부모님 도움 좀 쓰셨네요, 살짝.
음.
저희 언니 도움, 언니 찬스.
아, <laughs> 언, 왠지 어, 약간 기분 좋음 이런 거 약간 언니 같은데.
맞아요. 저랑 있을 때는 잘 안 해가지고.
아, 그죠? <laughs> 네.
기쁨, 시크, 무념무상, 경멸 저게 저예요.
아, 루다 씨가 격렬이에요?
정말 뭐야?
경멸이 접니다.
왜 친한 척이야? 약간 이런 느낌의 얼굴. 그럼 본인이 점수를 매긴다면 십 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? 네.
구 점?
어?
오.
아, 첫 번째 짤부터 구 점.
일 점은 겸손으로 빼봤고요.
그럼 사실상, 사실상 만점 아니야?